또 마스터한 식빵의 힘을 보셨습니다. Wow, perfect, wow. 자, 안전점검 나온다고 그러네. 아, 퀘스트는 안 할래. <laughs> 버즈가 세가지고 이게 퀘스트 하기가 힘들더라. 케밥은 익숙해질 때까지 좀 더 넣어 놓을게요, 메뉴에다가. 자, 메인을 랍스터에서 뭘로 바꿀까? 메인을 랍스터가 어제까지 메인이었지? 바나나를 메인으로 갈까? 바나나 메인으로 가고, 맥주를 빼고 커피도 빼고 닭가슴살을 와인을 한번 넣자, 오랜만에. 와인. 그 다음에 샐러드 어디 갔냐? 샐러드가 또 버즈가 또 죽이거든. 닭가슴살 또 버즈 높여주죠. 그 다음에 케밥을 마스터할 때까지는 다른 거는 조금 상대적으로 쉬운 거를 넣을게. 예. 그래서 케밥을 마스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메뉴를 하나씩 섞어가는 걸로. 그러니까 익숙한 메뉴 5개에 새로운 메뉴 하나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점차점차 마스터를 해나가면 될 것 같아. 가자. 77% 버즈 출동! 77%면은 무난하지. 아니, 좀 마스터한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자. 지금 케밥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조금, 너무 성급한 것 같은데? 케밥을 지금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나보고 죽으라는 얘기 같은데? 물론 내가 고통받는 걸 여러분은 보고 싶어 하시겠지만 투기장 12승 할 때보다 갓승 할 때 여러분들은 더 기뻐하는 것 같긴 한데 나는 또 내가 재밌어야 되지 않겠니? 에비, 토로, tuna, salmon, 안전점검, 썸녀 또 왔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왔다. 토마토 red, tomato red, tomato red, meat green. 해냈어, 해냈어. 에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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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하나 둘 셋. 야, 잘한다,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개잘해, 개잘해. 잠깐, 잠깐. 토마토 치킨, 토마토 치킨, green chicken, red chicken. 와, 죽인다. 순간적으로 그 논리적으로 연산하는 거 보셨죠? 불쇼, 불쇼, 불쇼. Vegetable, cheese, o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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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ion 다음 뭐야? Mushroom? 맞지? 아, 아니었어? 탔다, 탔다, 탔다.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갑자기 러시 타임이야. 굽는 거 먼저. 토마토 meat, tomato meat, chicken green, chicken red.
잠깐, 잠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탄다, 탄다, 탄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Thousand cheese everything. 탄다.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왜 이렇게 빨리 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토마토 너무 빨리 타는 거 아니야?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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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토마토 너무 빨리 탄다, 인간적으로. 아, 예, 바나나. 바나나 인간적으로 너무 빨리 타는 것 같아. 기다려봐. 자, onion red, onion red, green, meat, green chicken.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하나. Perfect 실패했다고 멘붕할 필요 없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리에게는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뜨는 거거든요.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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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하나, 둘, 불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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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쇼. 예. 하나, 둘, 하나, 둘. 저분 왔다. 저분이 있을 땐 실수하면 안 돼. 잘못하면은 안전점검 소방서에 벌금 나오거든. 이 바나나가 잘 타 보니까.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순식간에 타더라, 이게 바나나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Onion, tomato, onion, green, onion, red, green, red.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케밥도 잘 타. Ranch, cheese, bacon, onion. Meat, chicken, green, red, onion, green, red, onion. 아, onion, tomato, onion, green, red, onion, green, red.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 안 탔어. 탔어? 탔어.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하나. 뭐 또 자꾸 많이 와. Mushroom. Just green carrot. Ranch cheese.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뭐 이렇게 타 자꾸 아까부터. 또, tomato chicken, tomato chicken, green chicken, red chicken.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Tomato, meat, tomato, chicken, green, red, green, red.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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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둘, 셋. Onion, tomato, onion, green, onion, red, green, red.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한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잘한다. Ranch, cheese, onion. Cheese, green. 잘한다. Thousand, cheese, onion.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화장실 물 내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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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버려, 버려, 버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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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샐러드 기다려, 기다려. Vegetable cheese. Ranch, cheese, 베이컨. 야, 씨, 지기네. 아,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아, 쥐 잡아, 쥐를 잡자, 쥐를 잡자. 하나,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예전에 쥐를 잡자, 쥐를. 저 뭐야? Onion, tomato, onion, chicken, onion, green, onion, red. 쥐를 잡자, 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런, 뭐, TV에서 그런 게 있었는데, 그 뭐였지? 아, 죽이네. 예, 불쇼. 야, 일 진짜 잘한다. 완전 열정페이 죽이지 않습니까? 아, 예, 재밌게 할게요. 잘 가요, 763님. 그래, 이렇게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이런 게 있었어. 맞아, 예능 같은데. 와, 3개 실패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아주 열심히 잘했어. 이 케밥이 슬슬 적응돼 가고 있어. 자, 새로운 challenge 나왔어. 무슨 challenge? Iron Chef인가 아니면 Hungry Festival? Silver ticket 받았고, 안전검사 통과했고, 이 뭐지? 이 돈을 주고 설비를 사야 돼. 예. 무슨 설비, 예, 인프라에 투자해야 돼. 우리나라가 이제 인프라에 투자해야지. 이게 김현수나 뭐, 김현수나 그 뭐 정슈빈이나 뭐 류현진 같은 젊은 선수들이, 이런 스타 선수들이 또 나오려면은 인프라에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포테이토가 떴네. 이거는 티켓을 좀 아껴놔봐. 일단 전 나중에, 일단은 우리는 그 스타셰프 여기 뭐냐, 이게 아닌가? 이건가? 되려면은 4일 더 해야 되고, 저기 아이언 쿡을 이겨야 돼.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은. 자, 아이언 쿡을 위해서 또 연습을 해야지. 일단은 생선. 케밥은 하루 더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질려버렸네 사람들이. 그러면은 이번엔 파스타를 연습하자. 골고루 돌아가면서 이거 빼고 그 다음에 랍스타. 이렇게 좀 내가 잘하는 거랑 그 다음에 연습해야 되는 걸 섞어서 넣는 거지. 81%야 버즈가. 직이네. 가자. 아, 파스타 연습 한번 하고 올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레몬 파스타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치즈가 A지. 치즈 onion이 X. 좀 시간이 있을 때 좀 봐놔야 돼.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치즈가 A고 red가 B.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야, 나 초밥 되게 잘하지 않아요 진짜? 초밥 이 정도로 잘하는 사람도 별로 없을걸? 초밥은 내가 다 외워버렸어 아예. 하다 보니까 외워져 버렸어 초밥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인식을 못할 수 있는데 초밥 되게 잘하는 거거든 저 정도만 해도. 예, 너무 내가 쉽게 하니까 이게 쉬운 줄 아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내가 좀 해설을 해드렸어요. 쉬운 게 아니야. 내가 잘하는 거지. 자, 삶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버터 garlic. 쓰레기 빨리 비워. 삶고. 자, green all 토핑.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치즈 red mushroom spinach onion. 삶아. 헷갈렸다. 이거다. White red mushroom spinach onion ginger thousand cheese everything이야. 패드가 또 안 움직여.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아직 콤보 안 깨졌어? Thousand cheese mushroom.
삶아. 삶아. White, red, mushroom, spinach, onion. 좀 외웠다 이제 저것도. 어느 정도. 아까보다 훨씬 낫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Garlic. Just meatball, tomato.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야, Mushroom green. 지금 full combo지 아직까지? 아직까지 full combo죠? 좋아 좋아. Garlic, butter garlic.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버려 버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나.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처음으로 돌리기엔 아쉬움이 너무 커. Thousand cheese bacon 바랄게. 자, 버터 칵테일. 다음번 white chicken. Chicken이 뭐였지? B bacon red mushroom spice. 한 둘 셋. 느글 thousand cheese bacon onion green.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레몬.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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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삶아. Thousand cheese green. Vegetable mushroom green. 아, 하나 둘. Black coffee. No sauce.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러시아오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버터 칵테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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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셋 넷. Vegetable cheese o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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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뭐야? Mushroom green. Green은 아니지. 아! Ranch cheese bacon. 내가 뭘 헷갈렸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뭔가 좀 이상해서 내가 하면서도 뭐가 빠진 것 같은데 뭐가 빠진지를 모르겠더라고. 삶아 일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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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하나. Thousand cheese onion. Red meatball chicken bacon red mushroom spinach onion. Ranch cheese everything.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Ranch 치즈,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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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칵테일, Ranch 치즈, 베이컨. 닦고 닦고 닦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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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둘 셋. 닦아. 삶아 삶아. 아, 베이컨을 빼먹었어. 그래, 뭔가 빼먹은 것 같았는데. 아, 잡곡이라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노래를 부르는 거지 무슨 작곡을 하겠어 내가. 나 그런 실력은 없어요. 그냥 예. 작곡까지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냥 저작권으로 먹고 살면 참 좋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페이스북에다가 돈 사진 막 올려놓고 red meatball chicken 베이컨. 야, 잘한다. 야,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긴 잘한 것 같아. 퍼펙트를 못했을 뿐이지. 아이언쿡 한다. 아이언쿡. 아이언쿡 한다. 아, VIP 왜 자꾸 와? 이번엔 뭐야? 또 수프 파스타 스테이크. 또 수프 파스타 스테이크. 맨날 그것만 먹어. 다른 것 좀 드시라고 그래요. 뭔 VIP가 이래. 수프 파스타 스테이크. 스테이크를, 아, 스테이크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지금, 아씨. 파스타 수프 이렇게 하고 다른 거를 버즈를 낮춰. 다른 걸 좀 쉬운 걸로. 우리 VIP가 오신다는데, 좀 내가 여유있게 맞아야지. 닭가슴살 맥주로 버즈 낮추고, 그 다음에 랍스타가 좀 마음이 편한데 이게 너무 버즈가 올라가. 랍스타면은 좀 버즈를 확실히 낮출 수 있는 거 없나? 아침에만 잘 팔리는 이런 거, 해시 브라운. 그 다음에 수프를 한번 연습하고 갑시다. 피자도 있었어? 진짜? 에이, 설마. 수프, 파스타, 스테이크, 피자! 버즈가 뭐냐고요? 손님 얼마나 오는지예요. 버즈가 높으면 높을수록 손님이 많이 옵니다. 피자가 있었다! 아, 몰랑. 일단 시작해. 아, 몰랑. <laughs> 토마토, 치즈, 페퍼로니, 소세지, 베이컨. 내가 피자를 일부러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요. 업그레이드 하면 너무 빡셀 것 같아가지고.
난 실전에 강하니까 연습 따위는 필요 없어. 왔다. 치킨, meat, rice, cube, seasoning, 베이컨, 샐러리 3개. 시간 있을 때 좀 충분히 연습을 해놔야 돼. 예, 아침에는 좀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아, 파스타가 몰려온다. 파글링이 몰려오고 있어. Just meatball, 토마토, 토마토, 치즈, 소세지, 치즈, 치킨, 베이컨. 아, 헷갈려. Salt, salt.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토마토, 치즈. 온다, 온다, 온다. 토마토, 치즈. Rush time 온다. 토마토, 치즈, pepper, 소세지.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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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둘. 오, 아, 쉬운 거 들어오고. 아직까지는 쉬워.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좋아. 토마토, 치즈, 소세지, mushroom, 올리브, onion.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탄다, 탄다, 탄다. 하나, 둘, 셋, 하나. 좋아, 좋아. 치킨, noodle, cube, 샐러리. 맥주 따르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 rush time 넘겼어. 하나, 둘, 셋, 하나. Rush time 넘겼어. 어머, 패드 빠졌어. 이 미친 패드가. 토마토, 치즈, Salt, salt. 네, 90도님 어서와요. 토마토, 치즈, 소세지, mushroom, 올리브, onion. 하나, 둘, 셋, 하나. 우리 왜 VIP 언제 오지? 좀 rush time 피해서 오셨으면 좋겠는데.
음악이 바뀌었다. 왠지 오실 것 같아, 그분이. 그분이 오실 것 같아. 미리 설거지를 해놓고 그분을 맞이하겠습니다. 오, 저기 머겔러 오셨네. 탈모 갤러리 오셨어. 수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맞지? 내가 왜, 치즈. 잠깐만, 헷갈려. Meatball, 치킨, 베이컨, red, mushroom, spinach. 이거야, 이거 잘해. 이거 저걸 잘 해드려야 돼. 치킨, noodle, seasoning, potato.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른 거 다 실패하더라도 이분은, Wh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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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mushroom, spinach, onion. 됐어. 저분만 맞춰드리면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alt, salt. 우리가, 저기, 뭐냐, VIP를 놓치면 안 되거든. 토마토, 치즈, 올리브, onion. 자, red, spinach, spice, tomato, olive. 이거야. Red sauce, 베이컨, spice. 됐어. 탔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분이지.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자, 이분 먼저. Green, meatball, nice. White, 아, 이게 아닌데. 치즈 소스? 치즈 소스가 있었나? 있었다. 있었어. 나한테 치즈 소스가 있었구나. 왜, 나 왜 있는 줄 몰랐지? 러시아어야. 하나, 하나, 둘. 토마토, 치즈, pepper, 소세지, 베이컨, mushroom, olive, onion. Red, red pepper, mushroom, spinach, onion. 삶아. 나 VIP는 했죠, 그래도. 아까? 엘레트님 thank you. VIP는 내가 안 틀렸지, 그래도. White가 X였지. 아, meatball, 치킨, 베이컨, mushroom. 이게 한 번 틀렸을 때 멘탈을 잡아야 돼. 이거 그거다. Vegetable. Vegetable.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 넣으면 돼, 그냥. 루이지애나. Chicken, meat, rice, cube, seasoning, 베이컨, 샐러리 3개. 하나, 하나, 둘.
이 방송이 좀 고급지죠? No salt with salt. 러시아워 그들이 밀려온다. 자, vegetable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적당히 좀 넣어라. 11시에 잠들었었어요? 어휴야, 이제 일어났어요? 11시 잠들어가지고 완전히 올빼미 생활하시네. 아니지, 초아침형 인간 아니야? 11시에 잠들었다가 5시에 일어나시다니. 초아침형 인간이셔. 야, 스프 진짜 빡세다. 그래도 나, 자, new challenge 떴어? 자, 아이언 셰프 나가야 되는데. 이분 또 오신대? 야, 그만 와라. 나 예약 안 받을래. 다음에 오세요. 다음에. 너무 빡세. 좀 다음에 와라. 잠깐, 잠깐, 잠깐. 방금 장비 들어왔다고 그랬지. 장비. 장비. Congrats, your funding helped. 뭐 장비 뭐 들어오니? 무슨 장비 들어오는 거야? My goodness. My goodness. I didn't think we'd make. Thank you for your funds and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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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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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Picture? 그림을 준다고 나한테? Customer 고객들이 더 많이 기다려준다고? 아, 뭐 이렇게 그림을 나한테 선물로 했는데 이게 있으면 고객들이 더 오래 기다려준대. 인프라에 투자한 거 좋네. 엘리트님 thank you. 인프라에 투자했어. 좋았어. 자, 아이언 쿡 결승전일걸? Final이야, final. 이게 5스타가 되려면은 아이언 쿡 5 final에서 이겨야 돼. 자, 일단 VIP 손님을 맞아서 또 우리가 수프, 파스타, 피자 어떻게 잘 넘겼어요. 자, 녹화 한번 끊었다가 아이언쿡 결승전에 도전하겠습니다.